아, 진짜 너무 귀엽다. 너무 귀엽다. 근데 귀가 돌렸어. <laughs> 입이랑 코가 안 보여요. <laughs> 어떡해. 아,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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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귀엽다. <gasps> 꼬리. 와, 이것도 진짜 잘 나왔다. 아, 털이 완전 완전 복실복실하고 색깔이 어떻게 이렇게 귀여울 수가. 너무너무 귀엽죠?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이건 배지. 그리고 스티커? 귀여워. 제가 이분 리노 그림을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요. 너무 사랑스럽습니다. 이게 홀로그램 스티커라서 더 귀엽다. 아, 진짜 너무 귀여워. 근데 생각보다 되게 인형이 도톰한 게 인형 옷이 호환이 되려나? 아, 뭐야. <laughs> 아, 이런 건 자신이 없는데 어떻게 다듬어줘야 될지 아직 감이 잘 안 와요. <laughs> 좀 찾아보고 열심히 파묻혀 있는 이 코랑 입을 발굴해주겠습니다. 아, 너무 귀여워. 한동안 저의 메인 인형이 되지 않을까. 아, 귀여운 옷 입혀주고 싶다. 와, 대박. 뭘 이렇게 많이 넣어주셨지? 포장도 너무 꼼꼼하게 해주고. 어떡해. 감사합니다. 이 스티커도 살려야겠는데요? 짜잔. 또 네시픽입니다. 제가 이번에는 진짜 좀 참으려고 했거든요? 근데 일단 이 케이스 사진이 너무 예뻐. 그리고 핸드크림이잖아요? <gasps> 이 멘트! 얼굴이 잡히네. 매일매일 핸드크림을 바르면서 리노 생각을 하고 싶어서. 아니, 여기 생일도 적혀있네요. 향이 나눠져 있나? 제품 이름을 아예 이렇게 생일로 해줬구나. 찬이 거는... 아, <laughs> 찬이 거 귀엽다. 너무 귀여운데? 매일매일 핸드크림을 바르면서 리노 생각을 하겠습니다. 그냥 가지고 다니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번에 다이소에서 보이길래 이것도 가지고 왔는데 증사 키링의 사이즈가 맞으려나? 오, 괜찮은데요? 저번처럼 꾸며주려고 샀거든요. 네시픽을 이렇게 넣어볼까? 덤까지 해서 아주 풍족한 네시픽 깡이었습니다.
짜잔! 저 완전 저한테 필요했던 아이템인데 이게 뭐냐면은 이게 응원봉 소켓이랑 건전지랑 보관할 수 있는 케이스거든요. 짜잔! 너무 깔끔하게 이쁘다. 여기가 이렇게, 오! 소켓도 주네요. 이건 진짜 좋다. 여기에 이렇게 소켓 넣을 수 있고 건전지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진짜 더 갖고 싶었던 게 여기에 이렇게 배터리 잔량을 체크할 수 있더라고요. 저의 나침봉. 아, 이거 소켓을 분리해서 보관하라고 진짜 많이 들었었는데 또 넣어놨어요. 까먹고. 언니 것도 건전지를 꼭 끼워놓지 말라고 하기도 하고 소켓도 왠지 꽂아놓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따로 보관하고 싶었거든요. 너무 좋다. 콘서트장 갈 때 진짜 너무 쓸모 있을 것 같은 거예요. 저는 이걸 아예 그냥 통째로 들고 갔었거든요. 배터리를, 이게 콘서트 갔다 와서 썼던 배터리들인데 어떤 게 배터리가 남아있는지도 모르겠고, 그리고 가져갈 때도 그냥 지퍼백에 담아가지고 막 가져갔었는데, 그리고 이쪽에서 잔량을 체크해볼게요. 헉! 이렇게 떠요. 한 번씩 쓴 거여가지고. 다 썼네. 이거는 만땅이다. 이거 꽂아놓고 까먹고 안 뺄까봐 이건 안 다쳐요. 저는 언니 거랑 제 거랑 나침봉이 두 개씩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올해 팬미팅이랑 콘서트랑 꼭 가야 되기 때문에 그때 되면은 언니 거를 하나 더 사지 않을까. 왜 안 돌아가? 제 나침봉 안 돌아가요. 뭐야, 빠졌다. 이건 잘 돌아가는데. 어떡해. 아, 이러다가 고장나겠네. 저 나침봉 분리 처음 해봐요. 아, 진짜 부서졌다. 어떡하지? 저번에 콘서트에서 너무 열심히 흔들었나봐요. 아, 부서졌어요. 이건 저한테 커미션을 맡겨야 된다고 하는 <laughs> 그런 건가요? 오, 나침봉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군요. 그래도 뭐 불만 잘 나오면 되죠. 이거는 응원봉 홀더. 이거 재질이 실리콘이구나. 이렇게 꽂아줄 수 있는 응원봉 홀더입니다. 이런데 이렇게 전시해놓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책장은 진짜 공개한 적이 없는 것 같긴 한데 이쪽에 이렇게 앨범을 꽂아놓고 남는 컵홀더를 놔뒀는데 여기에 이렇게 전시해놓으니까 귀엽다. 언니도 무조건 탐낼 것 같아서 하나 더 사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하얀 케이스를 보면은 <laughs> 꾸며야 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드는데 스티커를 좀 붙여볼까? 그리고 콘서트 가지고 갈 거니까 이거 근데 재질이 되게 스티커가 잘 붙는 재질이네요. 여기 굴곡 있는 데가 뜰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뜨고 잘 붙어요. 짜잔, 이렇게 완성. 귀엽죠? 이런 데다가는 이런 반사 스티커 주문에다가 붙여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 케이스 꾸미기 완성. 응. 아, 안 되겠는데? 아, 초점이 안 맞는다. 좀 더 앞으로, 좀 더 앞으로.
있죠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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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뒤로, 뒤로. 귀여워. <laughs> 귀여운지 아닌지 모르겠어. <laughs>
백해놓게.
멍게는 어디 있어?
여기.
어. 저기 고양이 보여?
어디?
저기 멀리.
아니, 전혀 안 보여. 어머, 여기 있지.
어머머.
미안해, 안 건들게. 먹어. 물도 있다, 저기.
아니야.
괜찮아, 우리 갈게.
아, 갈게, 갈게.
응. 와, 이거 근데 어떻게 타냐, 여기서.
재밌겠는데?
귀여워서.
<laughs>
<laughs>